최강 냉장고 3종 리뷰. 삼성과 LG 냉장고 3종의 모든 것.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삼성전자 비스포크 852리터 2도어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기존 냉장고가 고장나서 부모님께 보내드렸는데 설치하고 나서 정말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넉넉한 852리터 용량 덕분에 장을 한번 봐도 정리 스트레스를 느낄 필요 없어요. 특히 냉동실이 넓어서 다양한 식재료를 여유롭게 보관할 수 있죠. 디자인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주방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니 너무 좋습니다. 소음도 거의 없어서 조용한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께 딱이에요. 이 가성비 좋은 냉장고 정말 추천합니다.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꼭 체크해보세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삼성전자 비스포크 902리터 프리스탠딩 메탈 4도어 냉장고입니다. 넉넉한 902리터 용량 덕분에 대가족도 걱정 없이 식재료를 보관할 수 있어요. 고급스러운 refined inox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까지 업그레이드 시켜주니 감각적이죠. 설치도 간편하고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 덕분에 외부에서도 온도 조절이 가능하니 정말 편리하답니다. 냉장고를 고민 중이라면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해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LG전자 2도어 일반 냉장고 189리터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는데요. 1, 2인 가구에 딱 맞는 용량이라 소형 공간에서 사용하기 좋아요. 냉장실과 냉동실이 분리되어 있어 각각의 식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고 조절 가능한 선반 덕분에 다양한 크기의 식품도 쉽게 수납 가능하답니다. 소음도 적어서 원룸이나 작은 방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에너지 효율 등급이 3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죠. 가성비 좋은 이 제품 강력 추천합니다.